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님의 영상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예, 자막으로 다 읽으셨죠? 다음은 오세훈 서울시장님의 축하 인사가 있겠습니다.
시장 오세훈입니다. 선교 140주년 기념대회 개최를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방금 전에 조금 늦게 김정석 목사님 설교 과정에 들어왔는데요. 오늘 오후 2시에 시의회에서 영남 지역 산불 급하게 50억 원을 지원하는 그런 결의안을 채택을 하고 통과시키는 원포인트 시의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석하고 그 긴급한 일을 처리하고 오느라고 오늘 참석이 조금 늦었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 마련해 주신 김정석 감독회장님, 또 김종혁 총회장님, 김영걸 총회장님, 그리고 새문안교회 이상학 목사님 비롯한 모든 관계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특히 1887년에 언더우드 선교사님께서 세우신 한국 최초의 조직교회인 이곳 새문안교회에서 기념대회를 열게 돼서 정말 뜻깊게 생각합니다. 140년 전 아펜젤러 선교사님과 언더우드 선교사님, 그리고 수많은 믿음의 선대들께서 이 땅에 전해주신 복음의 씨앗은 단순한 신앙을 넘어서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됐습니다.
당시 민족의 고난 속에서 선교사님들의 헌신은 희망의 빛이 되었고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선교사님의 후손분들이 와 계시다는 말씀 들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선교사님들의 희생과 헌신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로마서 10장 말씀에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아름답다 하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선교사님들과 목사님들의 복음 사역은 이 세상의 소망을 전하는 아름다운 사역이 되리라고 굳게 믿습니다. 개신교에서 펼치고 있는 복음 사역 중에 서울시와 함께하고 있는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미래의 꿈나무인 아이들을 위해서 서울형 키즈카페 사업에 적극 동참해주고 계시고요. 또 교회 유휴공간을 지역 주민들에게 개방하셔서 시민의 일상의 위로와 희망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약자와 함께하는 동행의 삶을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는 한국교회와 함께 서울시도 더욱 살기 좋은 도시, 희망이 가득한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참으로 혼란스럽습니다. 책임이 있는 정치 지도자의 한 명으로서 극한 대립과 갈등을 미리 막지 못한 점에 대해서 참으로 큰 죄송한 마음을 느낍니다. 이제 더 이상의 분열은 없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한 마음으로 대한민국의 회복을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사회를 치유하고 분열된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희망의 메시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선교 140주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섬기시는 교회와 목회 그리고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장총회장이신 박상규 목사님, 그리고 예장합신총회장이신 박병선 목사님의 축사가 이어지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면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 되기 위해서 모이신 우리 세계교단 목사님들 얼굴을 배우니까 우리 예수님 얼굴 배우는 것 같습니다. 먼저 한국교회의 상김시대를 열어주신 우리 김영걸, 김종혁, 김정석 감독회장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한국교회가 예수교와 기독교로 분열되어서 아픔을 겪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보니까 오늘 예수교 두 분, 기독교 한 분이어서 균형이 맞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교단 이모님들 다 모시고 균형을 맞추러 왔습니다. 우리 기독교 장로회 우리 부총회장님 두 분, 총무님 오셨는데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잠깐 일어나시죠. 140주년 적지 않은 세월인데 우리 아름다운 선교 동역을 이루어주신 그리고 하나의 밀알이 되신 아펜젤러 언더우드 선교사님들의 이 열매가 오늘 우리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 뜻깊고 역사적인 날에 하나님 우리 이렇게 열매 맺었는데 좋습니까? 하고 기념예배를 드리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이 귀한 시간에 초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축사를 말씀하셨는데 조금 섭섭했습니다. 연대사를 해야 되는데 축하할 자리가 아닌데 다음에는 김영걸 총회장님께서 150주년에는 다 같이 하자 그래서 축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역사는 거울이라고 했죠. 거울은 우리의 잘난 모습도 비춰주지만 못난 모습도 보여주지 않겠습니까? 한국교회 140주년을 기념하는 오늘 우리들이 써온 이 지나온 역사가 성공이 아닌 섬김이라는 엘리자베스 요한나 서핑의 말 앞에 한없이 부끄러워하고 우리의 모습이 더욱 아름답게 변화되어가는 그런 거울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미래에도 한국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향한 복음 선교를 위해서 더욱 소중하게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교회와 선교의 유리 시대에 우리 예전에 선교사님들 또 우리 신앙의 위대한 선배님들이 그랬던 것처럼 예양의 정신으로 더욱 하나 되어서 다시 세상에 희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특별히 이제 시작한 이 상김 시대가 이 한국교회 일치와 더 나아가서 남북 평화 통일을 이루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처럼 하나님께서 친히 보내주신 언더우드 선교사님을 통해 세워진 우리 귀한 교회에서 함께 한국 선교 140주년 기념대회, 기념예배 연합하여 드리는 뜻깊은 자리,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강력한 선교의 부르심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 오신 언더우드 선교사, 아펜젤러 선교사뿐만 아니라 수많은 선교사님들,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리고 우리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생을 들여 수고하신, 헌신하신 그분들의 눈물과 기도와 그리고 그 헌신과 내어놓으신 생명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이처럼 장로교회와 감리교회가 한자리에서 연합하여 기념하며 예배하는 이 모습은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선교 초기 때 우리 모든 각 교파 선교회가 자기들의 할 일을 주장하거나 다름을 고집하지 아니하고 오늘 말씀에서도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함께 협력하며 파트너십을 일으켜 이 땅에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 이 민족의 복음화만을 위해서 수고해 주신 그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앞으로 우리 민족이 나아갈 통일된 한국교회의 하나됨을 보는 것 같아서 얼마나 감사한 마음이 드는지 모릅니다. 지난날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복음을 받아들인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이 민족이 살 길은 하나님만으로 살 수 있다고 믿고 이 땅의 복음화를 위해서 평생을 수없이 많이 기도하고 헌신하고 하나님께 매어 달렸습니다. 하나님 그 모습을 기뻐하셔서 이 땅의 선교 역사에 있을 수 없는 놀라운 교회 부흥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고, 그리고 선교 대국, 제2의 선교 대국으로 성장하게 해 주셨습니다.
근데 오늘날 이 땅은 참으로 혼란스럽고 어지럽고 교회도 점점 약해져만 가는 것 같고 선교의 힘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서 우리 이 기념대회를 맞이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만이 살 길인 줄을 알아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가 다 겸손함으로 나아가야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 지난날에 우리의 모든 죄악을 회개하는 운동과 세속화의 고리를 끊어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는 성화의 그 삶을 우리가 힘써 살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이 땅에 부흥의 역사, 모든 민족을 감당할 수 있는 선교 한국을 이루게 해달라고 간절히 부르실 때 부활의 영이신 성령께서 죽음의 자리를 생명의 자리로 변화시켜 주시는 그 성령님께서 다시 한번 이 땅에 부흥의 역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꿈을 주시는 성령님께서 오늘 모임을 통해서 각 교회마다 자신의 인생과 삶을 내어드려 헌신하겠다고 선교사로 나서겠다고 하는 젊은이들이 많이 세워지고 교회들은 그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지지하는 교회들로 굳게 세워져서 다시 한번 이 땅에 복음의 역사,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열방을 하나님 나라로 세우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모임을 통해서 이 나라의 민족의 교회가 성령으로 하나이 되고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에 다시 한번 새롭게 일어나는 귀한 계기가 될 줄로 믿고 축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WMC 총무 되시는 레오네토 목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I was very touched by the service, in particular by the choir of retired ministers, as my father was a minister in Brazil, where I come from.
오늘 이 귀한 예배에 특별히 우리 성가대의 귀한 찬송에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브라질에서 우리 아버님도 성가대 콰이어였습니다.
To the church that walks together for 140 years, hand in hand, doing the mission of God in Korea, in the example of Appenzeller and Applewood.
140년 전에 아펜젤러 선교사님과 언더우드 선교사님들이 함께 손에 손을 잡고 연합해서 선교를 시작한 이 한국 땅의 이 복음의 역사는 너무나 귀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I bring the greetings of the peoples called Methodists and Wesleyans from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우리 감리교인들 또 웨슬리안들, 나사렛인들 대표해서 여러분에게 감사의 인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The World Methodist Council is a world communion of 80 plus churches present in over 130 countries and representing a membership of around 8 million people.
세계 감리교 협의회는 지금 현재 130여 개국의 80여 개 감리교단으로 구성되어 있고 전체 교인 수는 8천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Our faith and passion for God is in the love shown to us, to all humankind in Jesus Christ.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정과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와 모든 인류에게 보여준 사랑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The generous love of God, regardless of our sins, brings us salvation.
우리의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God seeks the least and the last to uplift them.
하나님의 사랑은 이 세상에서 작은 자 중에 지극히 작은 자 중에 작은 자를 찾으시는 사랑입니다.
And the best of all is that God is with us in our journey.
무엇보다도 우리 인생에서 가장 귀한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In our partnership as churches, Methodists will say, the love should be at the throne.
우리 기독교의 사랑은 어린 양이 보좌에 있는 것처럼 보좌에 있어야 합니다.
The Lamb sits on the throne.
어린 양이 보좌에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The best response is to dedicate ourselves to a life seeking individual holiness and social justice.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응답은 개인의 성화와 사회의 정의를 추구하는 삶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The best way of doing that is to be a learner of love To love as perfectly as we can, as divinely as possible.
그 사랑을 실천하는 최고의 방법과 모범은 가능한 한 완벽하게 그리고 가능한 한 신성하게 거룩하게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And that is what Methodists feel called to be and to do, to love above all things.
이것이 우리 감리교인들이 이 세상에서 사랑하도록 부름받고 행하는 일입니다.
So together, for 140 years here in Korea, we the church have been working for the mission of God.
지난 140년 동안 우리 한국의 다른 개신교도들이 함께 선교에 참여해 왔습니다.
And God has blessed Christians of different denominations, including those who came before us to Korea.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먼저 온 사람들을 포함해서 다양한 교파의 그 기독교인들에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We have all been blessed by the presence of the Holy Spirit.
우리 모두는 성령의 임재로 축복을 받았고
God has blessed the work of your hands.
하나님은 여러분의 손길을 축복하신 줄로 믿습니다.
The churches in Korea continue to proclaim the love of God to all.
그래서 한국의 교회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모든 이들에게 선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You churches continue to invite individuals to a life of dedication to God.
교회는 계속해서 전도를 통해서 사람들을 하나님께 인도하고 헌신하는 삶으로 초대해야 합니다.
And the churches continue to call the Korean society to be a just, peaceful, and free society.
그리고 교회는 이 한국 사회를 정의롭고 평화롭고 자유로운 나라로 계속해서 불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I'm so grateful to be with you for this celebration.
이 뜻깊은 행사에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May the life of the churches be a light set upon the hill for all to see.
이 한국 교회가 모두가 볼 수 있는 언덕 위에 세워진 빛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In the name of God. Amen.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언더우드 선교사 후손이신 피터 언더우드, 그리고 아펜젤러 선교사의 후손 되시는 로버트 셰필드 두 분이 차례대로 나오셔서 인사를 좀 하시겠습니다. 통역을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통역 필요 없습니다.
한국 선교 140주년 기념 예배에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행사는 이미 기쁜 행사이고 제가 오늘 참여하는 것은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140년 전에 우리나라가 예수 소식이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개신교 선교사는 이 땅에 오기 전에 서상륜이라고 그러는 중국에 가지고 예수님이 만나가지고 한국에 그 서래교회 설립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140년 더 된다고 말이죠. 그런데 140년 전에 개신교 선교사는 한국에 본격적으로 전도하기 시작하게 됐고, 사실 그 한국 교회는 많이 성장했고 우리나라 역사의 역할이 상당히 컸습니다. 사실 기독교 신자하고 또는 우리나라 희망은 일치한 것이라고 보입니다. 기독교인이 많이 독립운동에도 참여했고 또는 특히 교육 쪽에 발전하는 것은 많은 역할이 있었습니다. 특히 우리 성경하고 또는 다른 자료는 다 한글로 썼기 때문에 기독교 통해서 그 독해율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경제 근대화하는 것도 큰 역할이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사실 대한민국은 기독교의 성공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지금은 미국 바로 뒤에 한국 선교사는 제일 많이 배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 140주년은 성공적으로 했고 또는 축하할 말씀이지만 그냥 다 끝났고 이거 이제부터 쉬는 거는 아니에요. 사실 지금 한국뿐만 아니고 전 세계에 기독교는 좀 위기가 많았습니다. 그 신자는 좀 축소되어 있고 또는 신뢰성도 많이 떨어졌는데 우리 책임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냥 용서받고 구원됐다고 해가지고 원래대로 생활하면 안 됩니다. 우리 기독교, 우리 교회의 신뢰성을 키우기 위해 우리 모든 사람은 모범적인 생활이 돼야 됩니다. 도덕규범 또는 신실한 행동, 이런 활동해야 누구 볼 때, 아, 이 사람은 기독교 신자이니까 이 기독교가 무슨 뜻이 있는 것이구나. 나도 관심 있고 나도 좀 들어야 되겠다, 배워야 되겠다. 사실은 그냥 사람 앞에 좋은 행동하는 건 아니고 아무도 모를 때, 누구도 보지 않을 때 좋은 행동하는 사람 도와주는 이런 것은 그거는 진짜 예수님 사랑으로 사는 사람으로 발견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 140주년 이렇게 그 선교 활동에 와가지고 이런 진짜 훌륭한 그 뜻깊은 행사가 이루어져서 축하 말씀 드립니다. 그런데 일이 끝난 것 아닙니다. 지금부터 앞으로 140년 더 열심히 뛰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Peace be with you.
안녕하세요. 그리스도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My Korean still needs practice, so I will be doing this in English.
한국어로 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My name is Robert Henry Sheffield, and I am a fifth generation descendant, the great great grandson of Henry Gerhard Appenzeller and Ella Dodge Appenzeller.
예, 저는 로버트 헨리 셰필드이고 헨리 게르하트 아펜젤러와 엘라 다짓 아펜젤러의 5대 손입니다.
I am incredibly honored to be standing here in the place of my great great grandfather's mission, and I cannot fully express my gratitude to you and all the Protestant Christians in Korea for making this journey possible.
고조 할아버지였던 선교사이신 헨리 아펜젤러 할아버지의 이 자리에 제가 이렇게 선 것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 이 여정을 가능하게 해주신 우리 한국 교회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I never anticipated being able to visit Korea to strengthen my connection to the men after whom I am named.
제 조상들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국에 방문하게 될 줄은 생각지 못했었습니다.
This church is a long way from my usual place of worship. North United Methodist Church in Indianapolis, Indiana, is over 6,700 miles away.
제가 다니는 감리교회는 인디애나주의 인디애나폴리스에 있습니다. 여기서 6,700마일 멀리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On behalf of our congregation and on behalf of the Sheffield Dodge Appenzeller family, I express a heartfelt greeting to you all, my brothers and sisters in Christ.
다시 한번 여러분 앞에서 우리 교회를 대표해서 셰필드 다지 아펜젤러 가족을 대신해서 그리스도 안에 형제 자매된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Once more, from the bottom of my heart, 감사합니다.
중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 축하의 시간을 마무리하면서요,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티타임을 몇 분이라고 정해지진 않는데 제가 정하겠습니다. 15분입니다.
1층 로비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내를 받으시면 되겠고, 제가 광고문 하나가 올라와서 제가 그대로 읽어드릴 테니까 듣고 움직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잠시 휴식 갖는 동안 각 교단장님들과 임원 여러분, 기관 대표하신 분들 기념사진 촬영을 합니다. 선교사님 후손들과 함께 먼저 촬영하고 오늘 세교단 임원들도 이어서 함께 나오셔서 사진 촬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부총회장님 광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부총회입니다. 이상입니다.